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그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에 변치 않는 믿음, 그리고 이 건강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일하고 쓰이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위해서 늘상 사용되도록 우리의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읽고 드릴 때 힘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 삶을 정복해내며 이겨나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사 장 칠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기도하겠습니다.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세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아멘. 오늘 제목의 말씀은 목적에 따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는 앞에서 성전 앞에 큰 바다와 물두멍, 이것을 아, 만드는데 특별히 물두멍은 열 개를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큰 바다와 그 다음에 바다는 제사장의 몸과 수족을 씻는 데 사용되고, 물두멍은 번제에 속한 물건을 씻는 데 사용됐다. 이것이 앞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특이한 점이 뭐냐면 모세 시대와 솔로몬 시대에 만든 것이 조금 다른 것을 봐요. 뭐 과거의 모세 시대에는 물두멍 같은 그 바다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 솔로몬 시대에 와서는 열 개로 바뀌죠. 물두멍이. 이런 것이 좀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왜 다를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 다윗에게 명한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설계도를 가지고 솔로몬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전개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기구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모세 시대와 조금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내용이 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자, 모세 시대의 등잔대는 몇 개 있었죠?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열 개를 만드는 것을 봅니다. 자, 본문에서 이 열 개를 만들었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떡상도 보니까 몇 개를 만드냐면 역시나 떡상도 열 개를 만들어요. 자, 그러면 과거에는 떡상이 몇 개 있었습니까? 떡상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두 줄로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를 쌓아놨어요. 자, 그러면 이 솔로몬 시대에 떡상을 만약에 열 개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그걸 어떻게 사용했을까? 매주 한 번씩 귀찮으니까 돌아가면서 씻었을까? 보통 그렇게 보지 않고 열 개를 다 진열하고 거기에다가 떡을 다 진열하는 것으로, 진설병을 진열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통 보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조금 다른 것을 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성전기구를 만든 다음에 십일 절에 와서는 이런 말로 시작이 돼요. 자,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자, 후람은 신하들을 보내서 솔로몬을 도왔어요. 솔로몬을 도왔는데 솔로몬을 도와서 뭐 하느냐? 성전에 필요한 도구들을 만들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이런 질문할 수 있어요. 후람이 보낸 신하들은 성전을 위해서 기구를 만들 때 필요 없는 것을 만들었을까요? 안 만들었을까요? 필요 없는 것을 만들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 성전을 만약에 지었다. 그러면 필요 없는 것을 만듭니까? 안 만들어요. 만, 잘 쓰지는 않지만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꼭 필요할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드는 거지, 성전이라든가 모든 기구, 이 후람의 그 신하들이 만들 때 필요 없는 것을 만든 건 하나도 없어요. 다 필요한 것들을 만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만드는데 기구를 만들 때 하나도 하나도 필요 없는 것을 만, 안, 만, 안 만듭니다. 그러니까 다 필요한 것들을 만들죠. 그러면 어떤 것은 놋으로 만들고 어떤 것은 금으로 만들고 다 귀한 것들 이렇게 만드는 걸 봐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교회가 뭐 이렇게 사치하냐고. 싸고 조금 음? 그거 가지고 다 구제하고 그러지 뭘 그렇게 금으로 만들고 뭐 놋으로 만들고 그러냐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생각에 따라 달라져요. 이것이 만약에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면 금으로 만들지 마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만드는 그 모든 제도를, 제도는 누가 지시하신 것이죠? 사람이 지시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시한 거예요. 때로는 뭡니까? 이 모세 시대에, 이 시대에 만든 번제단 그러면 뭘로 하느냐? 때로는 뭐 감람나무라든가 그리고 뭐 언약궤 이런 것들은 또 뭐 하느냐? 그 조각목으로 싸가지고 그 다음에 금으로 입혔어요. 그런데 이 솔로몬 시대에 와서 번제단은 나무로 싸지 않고 뭐 하느냐? 직접 뭘로 만들어요? 다 놋으로 그냥 만들어버려요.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금으로 만들어라, 촛대는 금촛대를 하라, 수저도 금수저를 만들어라. 이것은 모세가 하고 싶어 한 것이 아니고 또 솔로몬이 하고 싶어 한 것이 아니고 다윗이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했던 거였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마찬가지로 우린 여기에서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되지요. 정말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도 해야 되지만 그렇다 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지을 때 싸구려로 가지고 중국산만 다 들이대 가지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왜냐? 드려지는 가치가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을 보면 왜 금으로 만들고 막 바다를 만들 때는 어제 제가 그림을 보여드렸었죠. 바다를 만들 때 그냥 원둘레가 십삼, 십삼 미터가 넘고 십삼 미터가 정도가 되고 그냥 그 지름이 막 그냥 사 점 오 미터나 되고 막 기른 거였었어요. 그리고 두께를 막 칠 센티미터가 넘는 정도의 놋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런 것들. 자, 그러면 그런 것들을 만들 때 꼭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그냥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안 되나? 이렇게 할 수 있으나 드려지는 대상, 즉 받으시는 그분이 그 누구냐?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에 걸맞는 모습을 가지고 만들어진 것을 봅니다. 이것이 뭐냐면 성전기구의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면 조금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의 기구를 만들 때 필요 없는 것은 만들 이유가 없어요. 다 필요하기 때문에 만들었다고 한다면 또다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성도는 세상에서 교회로 부름받은 소중한 존재예요. 자, 그러면 이 소중한 존재인데 왜 하나님은 세상에서 거룩한 성도를 딱딱딱딱 뽑아가지고 교회로 세웠을까? 필요 없어, 없어도 불렀을까? 아니에요. 꼭 하나님이 그 인생을 구원하시고 필요하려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단 하나도 필요 없는 것이 없고 다 필요하기 때문에 거룩한 전으로 부르신 것이 누구냐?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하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은혜 주신 것은 무엇을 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일까?
성전의 모든 도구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기구를 다 만들어서 딱 세팅해 놓고 언약궤가 들어오면 봉헌식을 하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 준비했다면 그 중에 기구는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 꼭 필요하기 때문에. 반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에 우리를 부르시고 세워주신 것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세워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을 후람이 이렇게 마쳤다라는 것을 소개해주고 밑에 쭉 무엇 무엇 무엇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 것은 뭐냐면 등잔대도 등잔대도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하게 등잔이 성소 안에 필요해요. 어둠을 밝히고 성도의 마음을 환하게 밝히듯이 세상의 빛을 비추는 의미를 지니고 있듯이 꼭 필요한 곳에 그곳에 있듯이 이곳에 모인 모든 분들도 그냥 쓸데없이 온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쓸데없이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세상에서 골라고 골라서 딱딱 뽑아서 거룩한 자리에 세웠다는 이 원칙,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 때 꼭 필요한 것을 만들어 놓듯이 우리 각각 하나하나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세워진 사람들인 것을 백 퍼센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이것을 생각하고 이런 의미를 기억하고 성전 기구 그리고 우리와 함께 접목시키면, 야, 그렇구나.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절에 꼭 필요해서 나를 불렀구나. 나를 왜 불렀을까? 그리고 무슨 용도를 위해서 불렀을까? 하는 것을 보고 내가 할 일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 거룩한 성도가 해야 할 몫이라는 거예요. 이 모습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소중한 곳에 사용되기 위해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의 성전을 이렇게 짓고 그리고 완공 단계에 이르렀을 때에 꼭 필요한 기구들을 만드는 것처럼 오늘도 거룩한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 하나하나는 다 소중한 존재요 필요한 존재인 것을 알았사오니 우리 마음 중심 속에 아무 이유 없이 존재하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부름받아 거룩한 전에 세워진 것을 믿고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충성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마음과 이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힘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하루 동안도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보기 원하고 우리 자신들이 부름받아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 그 앞에 충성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최학성 장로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소중한 모습을 가지고 쓰이도록 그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충만하고 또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귀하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자녀분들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삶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다시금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일할 때마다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심으로 감당하여 특별히 질병으로부터 자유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위에 부름받은 우리가 소중한 모습으로 쓰이게, 쓰이게 달라고 우리 한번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교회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쓰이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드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충만한 모습을 가지고 쓰여지기 원하고